하나님의 절대주권과 사람의 자유의지. 어떤 사람들은 구약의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고 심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참으로 잘못된 생각이다. 하나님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영원히 동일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다. 구약의 여호와는 때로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사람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성육신전의 예수님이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한결같으시다. 공의로 심판을 하시기는 하지만 심판을 즐기시는 분은 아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십일조도 행하고 정의와 긍휼과 믿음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외식이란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이다. 신앙은 취향이 아니다. 신앙의 출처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라가야지 내 취향과 느낌을 따라가는 것은 위험하다. 무신론자들은 죄의식이 없기 때문에 나름 마음이 편안하고 행동이 자유롭다. 구원이 영원하다고 믿는 신자가 만약 죄를 지으면서도 죄에 대한 자유함으로 마음의 편안을 느낀다면 이것은 거짓된 평안이다. 이런 신자는 진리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을 인용할 것이다. 물론 영원교리를 믿는 신자들 중에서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문제가 없다. 그러나 개중에는 죄를 마음껏 지으면서 이 교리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만약 누군가 천국의 서기관 역할을 하려면 구약과 신약에 대해 영적 균형의 자질이 필요하다. 바리새인과 유대인 서기관은 구약만 이해했고 이방 교회의 일부 서기관은 신약만 도입한다. 구약이나 신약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것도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 신약에서도 복음서와 편지들과 요한계시록에 대해 균형 잡힌 이해가 있어야 한다. 신자들이 신앙에서 경험하는 딜레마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와 신자의 자유의지에 대한 선택과 책임의 관계이다. 절대주권이란 강제적으로 주어진 결정이며 우리에게 선택권과 인과관계가 없는 반면에 자유의지는 사람이 하나님과 사탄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자유의지에 대한 논쟁은 필연적으로 형이상학과 윤리에 대한 논쟁을 수반한다는 것이 분명하다. 결정론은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지만 자유의지는 그들의 선택에 따른 선과 악, 상과 벌에 대한 책임이 주어진다. 1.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이 교리는 인간의 역할은 하나도 없으며 100% 하나님의 전적인 예정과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 결정론은 창세전에 이미 모두 결정되었다는 가설이다. 만약 일항을 취하면 사람의 역할은 없으며 죄에 대한 책임도 물을 수 없고 의롭게 살 사명도 명분도 없어진다. 노아 홍수에서 멸망한 수억의 사람들은 아무 잘못된 것 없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결정으로 죽이신 것이 된다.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들도 창세전에 이미 예정되어 있을 뿐 그들의 죄 때문이 아니다. 치열하게 영적 전쟁을 수행할 이유도 없다. 어느 교실에 30명의 학생이 있다고 하자. 어느 선생님이라도 1등에서 30등까지 미리 결정해주지 않는다. 만약 그렇다면 학생들은 공부할 이유가 없어진다. 학생의 성적에 따라 등수가 정해진다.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어서 모두 감안해야 실수하지 않는다. 교리적인 측면에서 어떤 사람에게는 천국의 문을 닫게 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우리의 입으로는 항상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해야 함은 당연하다. 2. 전적인 사람의 선택. 이 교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여 100% 신자의 선택과 삶을 통해 구원을 받는다. 물론 이들이 행하는 선택의 기준은 성경에 입각한 것이다. 만약 이 양을 취하면 하나님은 방관자에 지나지 않는다. 단지 심판 때에 수집된 증거에 따라 공정하게 심판하시면 된다. 우리 세상도 무한 경쟁과 약육강식의 정글만 있고 긍휼이 없다면 얼마나 삭막해지겠는가. 3. 상호관계의 책임과 역할. 중간 입장을 취하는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여 신자의 역할이 존재한다고 생각한다. 하나님은 사람의 관계에서 일방적이 아니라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신다. 사망은 1항과 2항의 절충형으로 하나님의 역할과 사람의 역할이 인격적으로 상호작용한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삶의 기준을 제시하여야 하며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기준에 순종함으로 거룩함을 증명해야 한다. 특권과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명제는 유지된다. 4. 사람의 교리는 무엇이든 무익하다. 사람의 교리는 어느 것이든 부분적으로만 맞고 성경을 왜곡하게 만든다는 개념이다.
사람이 만든 교리와 조직 안에서 안주하는 것은 위험한 것으로 본다. 성경 66권과 그리스도만이 본질이다. 성경은 믿음도 강조하고 행위도 강조한다. 성경은 구제, 사랑, 거룩, 은혜, 계명, 열매, 성령 충만, 선교도 강조하는데 어느 구절을 사람의 교리 때문에 제외시키는 것은 불순종이자 하나님의 무한하신 주권과 능력을 제한시키는 불신이라는 것이다. 하나님은 때로 일항을 취할 권한을 가지고 계시며 때로는 이항에 따라 심판하시기도 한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쪽이든 행하실 권한이 있으시지만 보편적으로는 하나님 자신도 공의와 정의에 따라 행하신다. 어느 쪽이 옳다고 지나치게 주장할 필요가 없다. 사람은 언제라도 죄를 지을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항상 조심해야 한다. 따라서 올무를 피하는 것도 각자의 선택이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은 사람의 어느 교리를 따르는 것에 있지 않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 중에 이사야는 하나님의 세 가지 성품을 기록하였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라. 하나님의 성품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시다. 하나님의 속성은 1항부터 4항까지 모두 포함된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교리에 갇혀 계시지 않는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하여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역할과 책임이 있다. 구약에서 강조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중 공의에 관한 것이다. 구약에는 공의가 183회 기록되었고 신약에는 8번 기록하였다. 특히 이사야서에는 49회가 기록되어 공의를 강조하는 책이며 시편은 28번, 잠언 21번, 에스겔은 20회를 언급했다. 구약이 공의를 강조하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부재로 회개와 속죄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의 삶을 강조한 것이다. 신약 성도들은 어린 양의 피로 완전한 회개가 있지만 그렇다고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회개하면 살 수 있는데 왜 죽으려 하냐? 하나님께서는 탄식하신다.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 이런 교리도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하신다. 이 교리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위험성이 있다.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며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다고 믿고 죄를 짓는 사람을 두고 하나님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는 사람으로 말씀하셨다. 이런 마음으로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과거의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는데 이는 구원이 취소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이 같은 교리는 과거에 의롭게 살고 업적을 쌓은 사람들에게 올무가 된다. 사람의 교리는 그 어느 것이라도 위험한데 그 교리를 옹호하는 성경 구절만 찾아다니기 때문이다. 교리는 사람을 편향된 것들에 확증시키고 결박시킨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 나중이라는 의미는 천국에서 작은 자로 격화될 수도 있지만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을 포함한다. 양과 염소도 알곡과 쭉정이도 모두 신자들의 일부에 속한다. 가룟 유다는 3년이나 예수님께 배웠지만 돈을 사랑하여 주님을 배신하였다. 사울 왕도 택함을 받았지만 교만한 선택의 연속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 한 사람의 영적 배경이 어떻든 간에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의인의 죄도 자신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죄도 자신에게 돌아간다. 온전히 주님께만 모든 삶과 마음이 헌신된 것만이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견고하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아야 한다. 그런 신자는 자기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것이다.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신자의 올바른 모습이다.